김천 시민 여러분, 이명박 정부의 집권 오 년은 이뿐만 아니라 이십이조 원이 넘는 막대한 예산을 사대강에 쏟아 부으면서 복지 예산은 나몰라라 눈을 감았습니다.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의 삶은 눈물로 얼룩졌습니다.
조명 좀 켜줘달라 해요. 조명 좀. 네, 저
김천 시민 여러분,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명박 정부의 측근들과 친척들은 부정부패로 가득 차고 얼룩져졌습니다. 급기야는 줄줄이 구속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일부 특권층과 재벌들의 주머니만 채워지고 서민들의 빚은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김천 시민 여러분, 우리 젊은 사람들이, 우리의 사랑하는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어 거리를 배회하고 있습니다. 한창 일할 나이에 일자리가 없어 거리를 배회하고 있습니다. 젊은 청년들이 사회 첫발을 내디디면서 빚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김천 시민 여러분, 이명박 정부의 집권 오 년 동안 남북 대화는 단절되고 남과 북의 평화 분위기는 깨져버렸습니다. 한반도가 계속 불안정한 상태로 지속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명박 정부와 새누리당의 집권 연장을 시켜줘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번 십이월 십구일 대선에서 이명박 정부와 새누리당을 심판하고 민주통합당과 심판을 함께했습니다. 사대강 사업도 박근혜 후보의 협조 없이는 불가능했습니다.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후보는 한 몸입니다. 새누리당의 집권 연장이 되는 것입니다. 박근혜 후보가 이번 대선에서 당선이 된다면 박근혜 정부 또한 이명박 정부의 이어달리기 정부이며 똑같은 한몸 정부입니다. 여러분, 이번 십구 일 대선은 민주주의를 정착시키느냐 아니면 권위사회로 가느냐를 결정하는 선거입니다. 이번 대선은 일부 특권층과 재벌을 위한 경제로 가느냐 아니면 골목상권을 살리고 서민과 중산층을 위한 민생 경제로 가는가를 결정하는 선거입니다. 이번 대선은 일자리 혁명을 통해 일자리가 늘어나느냐 아니면 국민들이 비정규직 인사로 전락하느냐를 결정하는 선거입니다. 이번 대선은 우리나라의 돈과 권력이 서울로 서울로 모이는가 아니면 이 나라 대한민국이 골고루 잘 사는 지방의 분권.